굿에브리눈 우리안과 최상욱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전성 안질환 두 번째 순서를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유전성 안질환은 사시 그리고 망막색소변성증입니다. 이제 사시는 흔히들 아시는 것처럼 물체를 주시할 때 양쪽 눈이 같은 초점을 향하지 못하고 다른 한쪽 눈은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사실 사시는 이제 유전성 질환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사실 좀 어폐가 있을 정도로 원인이 다양합니다. 근데 이제 그중 하나가 유전적 원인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시가 이제 있으신 부모님들 중에 자신의 자녀도 사시가 생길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사시는 가족력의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백 퍼센트 유전은 아닙니다. 근데 질환에 따라, 사시의 종류에 따라 차이는 있는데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유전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시 자체는 종류도 많고 원인도 다양하고요. 사실 아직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사시가 유전적인 건지 이게 뭐 원인이 뭔지 사실 그거를 따지는 것보다 이 사시도 가장 중요한 거, 초기에 치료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 사시가 있는 게 이제 단순히 외관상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시력 발달은 어린 나이에, 어린 시기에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일찍 치료하지 못하면 시력이 영원히 회복이 못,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사시가 어렸을 때 발생하는 경우 두 눈이 서로 다른 방향을 보게 되고, 또 이로 인해서 다른 방향을 보니까 혼란을 느끼고 물체가 둘로 보이거나 그런 복시를 느끼게 됩니다. 이제 환아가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한쪽에서 들어오는, 이제 보통은 사시가 있는 눈의 상을 무시를 하게 되고, 두 눈이 물체를 입체적으로 보는 양안시 기능을 포기하게 되고, 따라서 한쪽 눈에 들어오는 빛의 자극이 무시가 되니까 시력 발달이 잘 안 되는 약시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아에게 사시가 있는 경우 단순히 이게 뭐 남들 보기 좀 그래서 외관상의 문제가 아니라 시력, 그리고 추후에 시력 발달 및 삶의 질을 위해 빨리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망막색소변성증입니다. 사람 눈에 들어오는 빛을 받아들이고 전기신호로 전환해주는 망막, 그 중에서도 망막 시세포에 문제가 발생하는 병입니다. 점차 시야가 좁아지고 마지막에는 실명에 이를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망막 시세포의 유전적인 문제로 발생하는데, 이제 원인 유전자가 사실 밝혀진 것만 해도 매우 다양해요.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유전되고 또 간혹은 사실 비유전성으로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이 야맹증, 눈부심, 시야가 좁아짐, 터널 비전이라고 얘기하는데 터널에서 보는 것처럼 시야가 되게 좁게 보이는 것 등이 있고, 대부분은 사실 실명을 피할 수가 없는 질환입니다. 다만 개인차는 있어서 오십에서 육십 대까지 시력을 잘 유지하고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치료법이 연구 중에 있지만 아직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추기 위한 방법으로 선글라스 착용으로 인한 자외선 차단, 비타민 에이, 비타민 이 복용, 루테인과 같은 눈 영양제 복용이 병의 진행을 늦춰주는 효과가 있고, 동반된 시신경 망막질환이 있다면 남들에 비해서 보다 예민하게 증상을 느끼고 시력 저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에 대한 치료를 즉시 즉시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망막 색소 변성증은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 초기 발견이 어려워서 병이 진행된 다음에 눈에 이상함을 느껴서 안과 검진을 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서 혹은 가족분 중에 망막 색소 변성 환자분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눈 상태를 조기에 확인해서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실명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 때문에 사실 환자분들이 이게 실명에 대한 공포, 분노, 우울감 이런 거를 많이 겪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가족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의 격려와 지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시야가 좁아지고 자주 이렇게 부딪히거나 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 공간을 환자분 위주로 맞춰서 정리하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전성 안질환 사시 망막 색소 변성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